반갑습니다. 저는 전 경남도의원이고 현재는 경남미래발전연구소 이사장을 맡고 있는 김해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여기 왜 왔냐면 여기가 바로 가덕도 신공항 예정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전에 바닷가 쪽으로 해서 약 10조가 들어가는 해상 매립을 했는데, 계획을 했는데, 그것보다는 이쪽으로 하면 해상 매립이 최소화되고 또 그 경비도 약 10조 정도에서 6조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쪽으로 택해서 지금 계획 중입니다. 그렇게 하고 가덕도 신공항이 왜 돼야 되냐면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공항은 기본적으로 안전해야 됩니다. 근데 알다시피 김해공항은 2006년도에 돛대산에 중국 민항기가 박았습니다. 충돌 사고로 인해서 탑승자의 거의 70% 정도가 사망하는 그 정도의 대형 사고가 발생했고, 세계에 운행하는 기장들이 가장 위험한 공항 중에 한 개로 김해공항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김해공항은 위험합니다. 그 두 번째는 24시간 운영이 돼야 되는데, 김해공항 같은 경우는 11시부터 6시까지 해서 하루에 7시간 운영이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주변의 주민들의 소음 피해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면 공항이 바로 제 기능을 할까요? 저는 전혀 제 기능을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동남아나 이래 올 때 보면 보통 11시 정도, 12시 정도 출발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는데 6시간 정도 걸리니까 새벽 6시 이후에 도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불편합니까? 그러니까 공항은 기본적으로 24시간 운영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확장성이 있어야 됩니다. 최근에 비행기들이 대형 비행기들이 되니까 통상 활주로가 3.2km인데 3.2km보다 더 큰 3.4km 정도의 그 활주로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김해공항은 전혀 불가능합니다. 더 이상 확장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대형화되는 추세고 이런 걸 보면 확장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세 가지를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공항이 바로 이 가덕도 신공항입니다. 가덕도 신공항이 되면 또 유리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바로 옆에 신항이 있습니다. 부산 물동량의 약 50%를 처리하고 있는데 이것을 요즘은 그 공항이 단순하게 여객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산업 물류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외국을 나가보면 국제공항 근처에 인근에 대규모 첨단 산업기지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것이 왜 그러냐면 공항은 여객을 운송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산업과 같이 견인을 하기 때문에 지역 산업과 더불어 물류가 기능이 돼서 여객과 기능이 돼서 이 삼위일체가 제대로 돼야지 공항이 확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산업 경제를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물류 기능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다섯 번째가 거가대교 통행료 등 이런 것들이 거의 무료화될 수 있습니다. 김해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거가대교 통행료 때문에 상당히 여러분들 불만이 많으시죠. 그런데 이것이 들어서게 되면 그 고속도로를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새롭게 거가대교를 놓기는 상당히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현 구조상. 그렇다 보면 기존에 있던 그 거가대교가 국가지원 지방도 58호선입니다. 이 지방도를 국도로 승격하든지 아니면 고속도로로 승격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통영에서 끊겼던 고속도로를 거제까지 잇고 거제에서 이어선 연초까지 이으면 연초서부터 해서 16.7km가 기존의 지방도로 편성이 되어 있으니까 문제없이 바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거가대교 통행료도 거의 공짜가 됩니다. 그 정도로 그 정부에서 매입할 수밖에 없으니까 공짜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기도 하고 또 하나는 어쨌든 지역 균형 발전입니다. 우리가 그 인천국제공항이 안개가 낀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면 회항을 할 수밖에 없는데 회항할 수 있는 대항공항이 없습니다. 그런데 세계 어느 나라를 가봐도 그 본 공항에서 대항공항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대항공항이 만들어지면 그 결국은 그 인천공항에 있던 것을 그 만일에 착륙이 불가능하면 그 가덕공항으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우리나라의 대다수 지방공항들은 이게 군사공항입니다.
군사공항보다는 김해공항도 군사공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김포공항도 마찬가지고. 그러면 군사공항과 민간공항의 차이는 뭐냐면 가장 큰 차이는 그 공항 자체 시스템을 정부에서 군인들이 통제하는 거하고 민간인이 통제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민간인이 통제하게 되면 여러 가지 확장성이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군인들의 경직된 사고방식으로서 공항이 더 이상 확장이 제대로 되지 않고 또 전투기 우선으로 모든 게 배치가 되기 때문에 민간인들은 민간공항은 상당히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필요한 것은 지역 균형 발전입니다. 지금 이 가덕신공항이 안 되게 된 가장 근본적 이유는 국토공무원들이 중앙 집중적인 사고방식이 있습니다. 중앙에 사고된 의존된 사고방식으로 해서 모든 지방공항에서 장거리 갈 때는 무조건 인천공항으로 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뭐 개입니까 뭡니까? 따지고 보면 지역 균형 발전은 결국은 도로라든지 이런 여건들을 제대로 구비할 때 사람들이 가서 그게 편리하게 산업 경제도 만들어집니다. 그런 것 없이 그 인천공항 중심으로 모든 것을 한다면 지방 경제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덕공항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. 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기본적으로 직접 고용 인원만 공항의 규모에 따라 다르지만 약 7만 명 정도가 됩니다.
네. 네. 7만 명하고 공항을 이용할 수 있는
예, 77개 직종. 그 김해공항 같은 경우가 지금 여객수가 그 1년에 1000만이 돌파했습니다.
승객 수는요?
1000만이 돌파한 지가 옛날이고 지금은 1500만 정도 됩니다.
그래요.
그러면은 그 이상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, 그 공항이 한 개 들었으면 그 주변에 유동인구가 약 30만 명 정도가 고용효과가 발생이 됩니다.
네. 그렇죠. 네.
그러면은 오늘의 인천광역시가 이식된 가장 기본적 배경도 인천국제공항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국제공항. 네.
그 정도 공항의 파급 효과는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 네.
아직 가덕공항이 확정은 안 됐고 지금 단계는 김해공항 확장이 부결이 된 상태입니다.
예예.
여러 가지 검증위원회를 통해서 했는데 그 검증위원회 자체가 김해공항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쪽으로 결론이 났고, 그럼 자연스럽게 아마 가덕신공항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, 특히나 여야 의원들이 그 특별법으로 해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여야 공동으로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.
그 정도 되게 되면 정부에서도 큰 이견이 있기 때문에 아마 가시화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정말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시민들을 위해서, 경제를 위해서 제대로 된 공항이 만들어졌으면.
행동으로. 예.
보시는 것이 새롭게 조성되려고 하고 있는 구역입니다. 이게 이제 과거에는 이쪽 편에서 바다로 되어 있었는데, 바다로 되어 있으면 여러 가지로 복잡한 면이 있고, 또 그리고 간사이 공항처럼 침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사업비도 많이 들고, 그래서 새롭게 이쪽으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조정하고 있는데 이게 되는데 이 부지가 위치가 저기 보이시는 이쪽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.
저기, 저 곧, 저기죠.
예예. 예예.
그러고.
어쨌든 공항이 제대로 돼서 거제 시민들, 부산 시민들, 그리고 또 경남 모두가 그 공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예.
상생의 모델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
즉,
예. 아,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. 또 현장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니까 정말 그 생동감도 있고 좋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